안녕하세요. 출판사그래 라경인입니다. 보카바이블 입문편 접두어 접미사를 통해 보카바이블 4.0 B권을 빠르게 공부해봅니다. 오늘 공부할 내용은요. Aug은 aug, auct, aux 입니다. 그 의미가 증가하다. 동의어로서는 increase, 늘어나다가 있는데요. 오늘은 aug은 aug, auct, aux를 활용한 한 가지 예시 학습해봅니다. 아래 하단에서 aug은 aug, auct, aux 지금부터 찾아봅니다. Auct, auction, 경매, 경매하다. Aug은 auct, 증가하다 란 뜻이죠. 여기에 명사형 접미사 ion이 결합해서 명사와 동사 둘 다 만들었네요. 함께 읽어볼까요? Auction, 경매, 경매하다. 오늘은 aug, auct, aux, 증가하다 라는 의미로 한 가지 예시 학습해봤습니다. 저는 내일 또 새로운 예시를 들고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출판사그래 라경인입니다.